혹시 그거 아세요? 단순 피로인 줄 알았던 무력감이 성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오늘은 남성 건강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를 별표를 두 번 누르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구독도 꾹 눌러주실 거죠? 많은 남성들이 성기능 저하를 단순한 피로로 치부하고 넘어가지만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키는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위해 충분한 발기가 어렵거나 성욕이 예전 같지 않다면 주목해주세요. 단순히 안 되는 것뿐 아니라 성욕 감퇴, 사정 문제, 오르가즘 장애까지 폭넓게 포함하는 개념이 바로 성기능 저하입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남성 호르몬 감소를 빼놓을 수 없죠. 남성 호르몬은 삼십 대 후반부터 매년 조금씩 감소, 성욕 저하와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만 또한 남성 호르몬 감소와 성기능 저하의 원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 스트레스, 우울증, 파트너와의 관계 문제 등 심리적 요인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의 기저질환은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켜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 있고, 흡연은 음경 동맥을 경화시켜 발기부전을 악화시키며 과음은 만성적인 발기부전의 원인이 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후유증으로 발기부전이 생길 수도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해야 할까요? 우선 자세한 문진과 설문으로 환자 상태를 파악하고 혈액검사로 남성 호르몬 수치와 기저질환 유무를 확인합니다. 생식기 신체 검사도 필요합니다. 치료는 남성 호르몬 보충 요법, 발기부전 치료제, 심리치료 등이 있습니다. 생활습관 개선도 중요하며 약물 치료 효과가 없을 경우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적극적인 성생활 유지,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스트레스 관리, 금연 및 절주가 중요합니다. 성기능 장애는 다양한 질병의 증상일 수 있으므로 적극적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하며 파트너와의 솔직한 대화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성기능 관련 문제는 전문가와 상담하세요.